아, 어제 세라가 아니었으면 강아지를 못 찾았을 거야. 선물이라도 해줘야겠어. 아빠, 과자 만드는 것 좀 도와주세요. 모양이 여러 가지네. 세라는 어떤 모양을 좋아할까? 이런 거? 이런 거? 모르겠다. 다 만들어야지. 과자는 다 만들었고, 이제 과자를 담을 상자를 사러 가야지. 아빠, 다녀올게요. 음, 어떤 상자를 살까? 카드를 적어서 같이 줘야겠다. 색종이를 이렇게 잘라서 여기에 붙여야지. 세라에게 어제 강아지 찾는 것을 도와줘서 고마워. 내가 아니면 못 찾았을 거야. 고마워. 수호가.